응, 그래. 우. 이야.
응.
우와, 오늘 죽인다, 야.
안 돼. 술 안 사왔어?
막걸리 있어.
막걸리 사왔어?
어, 한 병만 갖고 나눠 먹지 뭐.
어, 나중에
응. 장군아, 먹고 싶어?
그래도 몇 병 사다 놓지.
안에 한 병 더 사 있긴 있어. 오늘 생파. <laughs> 너, 너, 너. 아, 이뻐, 이뻐. <laughs>
마.
응, 그래. 이야. 자, 해. 해퍼스 해.
찍어줘, 송 이거 사, 사진. 사진, 사진, 사진.
어, 해줄게. 찍어줘. 응.
사진, 사진.
내가 찍어줄게. 내가 찍어줄게. 해. 응. 그리고 내가 자르면 되니까 괜찮아. 어. 자.
건배해야지. 건배. 자, 건배, 건배. 자, 자, 잡아. 자, 일로 와. 잔 어, 어떤 거, 이거, 이거? 어, 제일 없는 거? 일로 와. 아, 송.
자, 건배.
건배. 감사합니다. 자기 막걸리를 이렇게 찍어.
어, 막걸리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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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다시 와. 다시 와. <laughs> 응, 막걸리만.
자, 오케이.
됐어, 먹어. 아유, 맛있다. 고기 먹고 케이크 먹어. 고기 먹고. 맞지 마. 밥 더 줘, 밥. 밥.